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진숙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결정적인 부적격 사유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김민석도 임명되는 마당에 김민석보다 더 심한 부적격 사유가 있겠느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진숙은 거의 김민숙에 필적할 정도의 결격 사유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민숙이나 이진숙이나 어디 가서 일부러 찾으라고 해도 찾을 수 없을 정도의 부적격자들인데 아마도 이재명은 또 본인이 해명할 것이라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진숙은 제자들의 신체를 활용해서 자기 논문의 데이터를 획득하고 인체를 실험 대상으로 할 때 준수해야 하는 사항을 지켰는지 그조차도 논문에 기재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국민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말하자면 제자를 마루타로 해서 논문을 작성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새삼 느끼는 것이지만 보수진영은 권력을 잡아도 참 바보같이 행사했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진숙 측은 학생들의 동의를 받았고 인체 실험 규정을 준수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학부생이나 대학원생들을 신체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실험에 참여시킨 것 자체가 연구윤리 위반 소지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동의를 받았다는 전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 그 동의가 진정한 동의인지 윤리적으로 동, 어, 타당한 동의인지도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담당 교수가 부탁하는데 싫어도 싫다고 말을 못하고 비자발적으로 동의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교수와 제자 사이의 권력관계는 교수가 절대갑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학생 입장에서는 거절하기 어려운 분위기에서 한 동의는 형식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논문 지도나 학점, 졸업, 향후 진로 등에 영향이 있다고 느끼면 사실상 강제된 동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형식적인 동의는 진정한 동의가 아닌 것입니다. 특히 인체 실험에 해당하는 연구는 아이알비, 그러니까 기관생명윤리위원회입니다. 아이알비의 엄격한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아무리 동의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윤리심의 없이 진행된 실험은 불법입니다. 아이알비 없이 진행된 인체 연구는 불법 연구인 것입니다. 국민일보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문제의 논문 제목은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 변화에 따른 피로감 평가 연구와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 변화에 따른 불쾌 글레어 평가 연구입니다. 불쾌 글레어란 눈이 불편함을 느끼는 빛의 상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각각 이천십팔 년 이월 한국색채학회 논문집과 같은 해 삼월 한국조명전기설비학회 논문집에 실렸습니다. 두 논문은 중복 게재 의혹과 함께 제자 논문 표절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두 논문은 이진숙 후보자가 재직하는 충남대 건축공학과 삼 학년 이상 대학원생 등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 데이터를 근거로 작성했습니다. 시각적 자극과 불쾌 반응 유발을 전제로 한 인체 실험이었습니다. 실험은 조명의 밝기와 면적을 변화시키며 피험자의 눈의 피로감과 불쾌감을 유도하는 자극을 반복적으로 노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논문 어디에도 학생들의 동의와 기관생명윤리위원회 아이알비 승인 여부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십오 조는 사람을 대상으로 연구를 수행할 경우 아이알비의 사전심의를 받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제십육 조는 피험자에게 연구 목적과 방법, 위험, 보상, 개인정보 보호 방침 등을 서면으로 설명하고 자발적 동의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측은 논문 발표에 앞서서 아이알비 사전심의 등 절차를 모두 이행했다, 이행했지만 논문을 투고하는 학회에 관련 규정이 없어서 논문에 이런 내용을 포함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진숙이 논문을 투고한 한국색채학회의 경우 어, 이진숙 후보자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두 차례 회장직을 맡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학계에서는 인체 활용 실험 데이터는 논문에 투명하게 기재해서 그 과정을 검증토록 하는 게 상식이라고 설명합니다. 인체를 활용한 실험 데이터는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실험 대상이 마루타가 되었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대한영상의학회, 한국생명윤리학회, 네이처, 사이언스 등은 아이알비 승인번호와 승인일, 그리고 피험자의 자발적 동의 여부를 논문에 기재토록 하고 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측은 학생들에게 실험 내용을 충분히 설명하고 경제적 보상도 했다. 조명과 건축의 기본 지식이 필요한 실험이라 학생들이 참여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동의 여부 역시 검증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대학의 연구윤리위원장은 교수와 학생은 동의서 서명만으로 자발성을 확보했다고 볼 수가 없다. 부모의 동의나 제삼자 입회 등 보안 절차 없이 진행됐다면 정당성을 인정받기 어렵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진숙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라는 것입니다. 교육부 장관은 전국의 연구윤리와 학문 기준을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 오를 사람은 형식적 절차가 아닌 모범적인 윤리 기준을 준수했어야 합니다. 학생을 대상으로 한 인체 실험은 최대한 신중하고 투명하게 진행했어야 하며 오히려 더 높은 윤리 기준이 적용돼야 마땅합니다. 학생들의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괜찮다는 이진숙의 말은 이 문제의 본질을 가릴 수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수와 제자 사이의 수직적 관계에서 자발적인 참여는 사실상 강요된 참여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도 합니다. 특히 그 행위가 인체 실험이었다면 동의서 작성을 비롯한 더욱 확실한 동의 과정을 거쳤어야 했다는 지적입니다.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서 도덕성과 자격에 심각한 결격 사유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청문회가 아니라 즉각적인 진상조사와 후보자 자진사퇴 또는 해임이 필요한 사안인데 김민석을 총리로 임명하면서 모든 벽이 허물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재명이 어떻게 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진숙 후보자는 이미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서는 치명적인 제자 논문 가로채기와 표절 의혹을 비롯한 온갖 부적격 사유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발표한 논문 두 편은 제목부터 데이터 구조, 어, 결론까지 완전 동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논문은 제자의 박사학위 논문과 판박이 수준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준우 대변인은 교육부가 이천십오 년 금지한 부당한 저자 표시 및 표절 행위에 해당하는 명백한 연구윤리 위반이자 국가연구비 횡령 가능성까지 의심되는 상황이다. 이 후보자가 책임 저자로 참여한 또 다른 논문 중 하나는 표절 의심률이 무려 칠십사 퍼센트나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김민석의 논문 표절률이 사십일 퍼센트인데 김민석을 훨씬 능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내 대학이 허용하는 표절 의심률이 십오 퍼센트라는 점을 굳이 내세우지 않더라도 칠십사 퍼센트라면 표절이 아니라 숫자 그대로 뺏긴 것이나 다름없는 수준이죠. 국민의힘 이준우 대변인은 아예 통째로 연구 성과를 훔치는 도둑질이나 다름없어 보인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진숙은 이런 식으로 제자들의 학위, 학위 논문을 표절한 것으로 의심되는 논문이 열 개 이상이나 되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니까 이진숙은 국회의 자료, 자료 제출 요구에 제대로 응하지 않고 청문회장에서 설명하겠다고 하는 등 김민석 사례를 벤치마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충남대 동문회에서까지 지명 재검토를 요구했겠습니까? 이런 사람에게 교육부 장관을 맡겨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이재명에게 전국에 서울대 열 개를 만들자는 아이디어를 제공한 공으로 교육부 장관 후보를, 어, 후보로 발탁됐다고 하는데, 이재명이 자기 수준에서는 괜찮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재명 정부에서는 인사검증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모든 후보자들에게서 온갖 문제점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전과사범 대통령의 전과사범 국무총리가 이끌어가는 정권이니 오죽하겠습니까마는 이럴수록 민심은 정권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